이번 생일에는 저에게 특별한 선물을 하나 했는데요. 바로 증명사진을 찍었어요. 다시 돌아오지 않을 20대의 나를 고스란히 사진에 담아 간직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생일 기념 나의 모습 기록하기 증명사진 브이로그 시작할게요. It's your hey day! 안녕하세요 여러분, 데이입니다. 오늘 제 생일을 맞아 사진을 찍으려고 홍대 시현하다에 왔습니다. 이곳은 홍대 시현하다인데요. 누구나 고유의 색이 있다 라는 슬로건으로 사진 속에 각자 이야기를 담는 곳이에요. 고유의 색을 사용해서 저마다의 개성을 잘 드러나도록 하는 것으로 유명해요. 생일에 특별한 순간을 기록할 수 있는 의미 있는 이벤트로 딱인 것 같아서 이곳으로 왔습니다.
이라고 작성해 주시면 되고요. 색깔은 생각해 보신 거 있으실까요?
파란색 계열로 하고 싶어요. 남색이나 파란색 계열?
그 정도 계열? 그럼 블루 계열 뭐 이렇게 기재해 주시고 들어가서 안쪽에서 기록가님이랑 컬러 차트 같이 보면서 또 이야기해 보실 수 있고요. 표현하고 싶으신 포인트가 있으면 여기 형용사 중에 세 가지 정도 골라주시면 되고 그 중에서 한 가지는 별표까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에 저랑 어울리는 형용사들이 적혀 있는데 여기에 세 가지의 동그라미를 치면 이제 작가님이랑 같이 상담을 할 수 있다고 해요. 제 차례가 돼서 이제 사진을 찍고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잘 나왔으면 좋겠네요. 안녕. 상담부터 보정까지의 과정은 모두 기록가분과 1대1로 진행됐고 뒷배경도 제 이미지랑 잘 어울리는 것을 몇 가지 추천해 주셔서 가장 마음에 드는 배경으로 선택했어요. 편안한 분위기에서 촬영을 마쳤고요. 많은 사진 중 A컷 딱 하나를 골랐어요. 그러면 지금부터 사진 보시죠. Hey Day! 너무 마음에 들어요. 감사합니다.
생일에 증명사진을 찍으니까 더 의미 있는 날이 되었어요. 앞으로 매년 증명사진을 찍어서 제가 어떻게 성장하고 변화하는지 기록하기로 했어요. 매년 찍은 사진을 모아서 나중에 돌이켜보면 모두 다 좋은 추억이 되겠죠? 여러분도 오늘 사진관에서 지금 나의 모습을 기록해보는 건 어떨까요? It's your hey Day!